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요한계시록 아홉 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 사데교회에 보낸 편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현실, 특별히 우리의 안일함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역사를 완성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삼 장을 한 묶음으로 우리는 읽고 있는데요. 이것은 편지 형식으로 된 예언의 말씀입니다. 구조는 매우 단순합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 책의 서문인데요. 이 책의 제목과 이 책의 목적을 소개하고요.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은 편지 형식의 서두인 인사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 구 절부터 본론이 들어가는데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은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이 담겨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장과 삼 장의 내용은 일곱 교회에 보내진 편지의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다섯 번째 교회인 사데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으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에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도 요한은 계시록 일 장 십 절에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 따라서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그 일곱 교회의 이름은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입니다.
그중 우리는 다섯 번째 교회인 사데교회에 보낸 편지를 함께 살피고 있는데요. 이 사데라는 도시는 남쪽을 제외한 삼면이 모두 사백오십 미터 높이의 벼랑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당시 소아시아에서 가장 안전한 난공불락의 도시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도시를 관통하는 강에서 채취되는 사금으로 유명했는데요. 그 덕분에 경제적으로도 부유했습니다. 안전한 도시, 경제적으로 풍부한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안일함으로 말미암아 두 차례나 함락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주님은 어쩌면 이런 사데 도시가 가지고 있는 이 경험에 빗대어서 사데교회에게 이런 권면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너희들의 현실을 보아라. 너희들은 지금 안일함에 빠져 있다. 회개해야 한다. 이게 사데교회에 보내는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을 의사이신 예수님께서 그 교회를 진단하고 어, 새롭게 처방하는 형식을 통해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데교회에 보낸 편지도 의사이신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 다음에 그 교회를 진단하죠. 다른 교회들 보면 칭찬의 내용이 있는데 이 사데교회에는 칭찬의 내용이 없습니다. 바로 책망에 들어갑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렇게 진단을 하시는 거죠. 그런 다음에 주님은 사데교회에 처방을 내리십니다. 크게 처방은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깨어 굳건하게 해라. 그런 다음에 지켜 회개하라 하는 것입니다. 늘 주님의 처방에는 약속이 따릅니다. 약속은 이와 같은데요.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하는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요. 흰 옷을 입고 다닐 것이고, 이름이 생명책에서 결코 지워지지 아니할 것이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늘 편지 끝에는 후렴구처럼 붙는 게 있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게 사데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을 가지셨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유대교에서 영의 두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언의 영감을 불어주는 역할이고요. 두 번째는 죽은 대상에게 생명을 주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일곱 영을 가졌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계시록 일 장 사 절에 고려할 때 이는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미래의 왕, 즉 메시아로서 일곱 영들을 가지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실 것을 뜻하는 것이죠.
일곱 영이라는 것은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 삼 절에서 왔음이 분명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의 위에 내릴 것이다. 곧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능력의 영, 지식과 경건의 영이 그에게 가득할 것이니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이라. 예수님은 이런 영을 가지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시는 분이다 라고 사데교회에게 당신을 소개하시는 곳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여기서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천사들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일곱 별은 각 교회를 지키는 천사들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별을 가지셨다는 것은 그분께서 사데교회를 다스리신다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별을 가지셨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 당시 로마 문화에도 대항성, 대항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황제들은 자신들의 힘이 지구를 넘어 별들에까지 다 이른다라고, 별들까지 다스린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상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안일함에 빠져 거의 죽어가던 사데교회가 다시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곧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을 가지신 메시아 왕이심을 인식해야 합니다. 또 일곱 별을 가지신 주님은 사데교회를 다스릴 권세를 가지셨기에 사데교회는 마땅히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데교회를 진단하는 예수님은 칭찬 하나 없이 바로 책망으로 들어가십니다. 사데교회는 평판과 실제 모습이 달랐습니다. 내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께 칭찬을 하나도 듣지 못했지만 뜻밖에도 사데교회는 이웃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듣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들을 죽은 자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수님이 깨어있으라고 명령하시는 걸 보면 사데교회는 신앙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교회였음이 분명합니다. 이교 문화 속에 살면서도 그 위험성을 충분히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우리는 진지하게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떠한 평판을 얻고 있습니까? 어, 누구의 평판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을 주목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경영하면 기업이 됩니다. 사람의 생각대로 움직이면 그것은 비즈니스에 불과합니다. 매주 헌금을 계산하고 예산과 결산을 맞춰보느라 바쁘다면 그것은 사역이 아니라 사업일 것입니다. 크고 위대한 교회가 되어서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을지는 몰라도 주님은 죽은 자로다, 죽어가는 자다 이렇게 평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말씀으로 성도들을 가르치지만 학교는 아니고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는 데 힘쓰지만 빈민 구호단체도 아닙니다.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지만 공연단체가 아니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후원하지만 선교단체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어, 삶으로 구현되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사데교회의 삶의 방식은 그리스도와 맺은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관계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았고 오히려 안일함에 빠져 그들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치명적인 위험을 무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평판과 실상의 다른 모습, 이게 바로 사데교회가 받는 책망이었습니다. 이런 사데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주는 처방, 그 권면은 크게 다섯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으라, 굳건하게 하라, 어떻게 받았는지 생각하라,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 그리고 지켜 회개하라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권면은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사데에는 난공불락으로 알려진 아크로폴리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무려 두 차례나 함락되는 사건이 있었죠. 그 이유는 모두 안일함 때문이었습니다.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오늘 우리를 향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영적인 위험에 대해서 안일한 태도를 버리라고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깨어있는 태도를 구체적으로 말하면 나머지 네 가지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는 태도는 바로 굳건하게 하는 것이고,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는 것이고, 지켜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데의 성도들에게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경고하십니다. 깨어있으라. 영적 생활을 해치는 안일함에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안일함의 위험성에 대해서 훨씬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영적인 위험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데교회에 처방을 내리실 때 단순히 권면할 뿐만 아니라 권면에 따른 약속을 함께 해주십니다. 그런데 주님의 약속은 부정적인 약속과 긍정적인 약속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약속은 만일 일깨어 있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죄악된 측면을 바꾸지 않을 때 맞이하게 될 부정적인 결과를 이른 말씀입니다. 주님의 날은 구원의 날인 동시에 심판의 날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주님의 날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데교회에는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흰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다닐 것인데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악된 측면을 바꾸었을 때 맞이하게 될 긍정적인 결과를 주님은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흰옷을 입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 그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기는 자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기는 자라고 하는 헬라어 동사는 우리가 신발 운동 유니폼으로 유명한 나이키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나이키가 이 브랜드의 이름을 쓴 것은 나이키 용품을 사용하거나 의류를 입는다면 이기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뜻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나이키 그리스도인입니까? 안일함이라는 죄를 극복할 능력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주님의 긍정적인 약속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그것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약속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옷은 사람의 도덕적인 상태를 나타내는 은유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흰옷은 윤리적 고결함을, 더러운 옷은 비윤리적인 행위를 상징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안일함의 죄를 극복한 이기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우리 역시 흰옷을 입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곧 우리의 죄악된 삶의 더러운 옷을 버리고 고결함과 거룩함으로 가득 찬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와 더불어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결코 지워지지 아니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생명책은 구약에서 자주 등장하는 은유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악한 자의 이름이 지워지는 책입니다. 이기는 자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생명책을 펴시는 최후의 심판의 상황에서 내 이름이 없을까 하는 두려움을 더 이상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어지는 약속은 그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할 것이다. 여러분, 법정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유죄라고 재판장이 공식 판결을 선고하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그 재판 과정에 끼어들어서 이렇게 외치시는 것과 같습니다. 멈추시오! 이 신실한 자들은 살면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시인했어. 그렇게 이제 나도 아버지와 아버지의 모든 천사들 앞에서 이들을 시인하고 내 편이라고 말하겠어. 이것이 바로 이기는 자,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안일함은 치명적인 위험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을 들어야 합니다. 깨어있으라. 내 나라와 악의 나라 사이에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변화시키는 은혜의 힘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내라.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해라. 그 성령을 통해서 너희는 이기는 성도가 되고 안일함의 죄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사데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처럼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교회에게도 주님께서는 동일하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은 사데교회에게 깨어있으라고 촉구했습니다. 세상과 제단 모두에서 의식적으로 하나님의 임재에 생생하게 반응하라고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원하고 그렇게 하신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신앙이 안일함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코람데오의 삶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눈 앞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의식할 때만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진정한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임마누엘을 믿는 신앙은 코람데오의 삶을 통해서 단단해지고 진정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일 장의 삼 장을 펴시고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서 읽으시죠. 읽으면서 마음에 부딪히는 것들을 노트에 기록해 보시고요. 기록한 것을 가까운 누군가에게 나누어 보십시오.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을 정리해 보시고 묵상하고 배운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